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은보입니다. 오늘은 고혈압과 심장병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진내과의 최홍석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 고혈압 중에서도 뭔가 고혈압은 증상 자체가 크게 나타나지 않아서 관리에 소홀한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네.
근데 또 고혈압이 심장병과의 관련성이 또 깊다고 하는데 고혈압 환자들은 어떤 주의사항을 좀 생각하고 있어야 될까요?
음, 혈압이 상승한다고 특별한 증상이 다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음.
그래서 평소에 혈압을 자주 재보지 않으면 고혈압 진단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고혈압이 장기간 관리가 되지 않으면서 방치되면 뇌졸중이나 협심증, 치매 같은 혈관질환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또 고혈압으로 인한 증상도 발생할 수가 있는데 두통이나 혈뇨, 시야가 흐려지거나 어지럽고 가슴 통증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병원에서 혈압 관련 상담을 받아보셔야 하겠습니다.
고혈압 환자분들은 정상인들보다 심부전 비율이 높아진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로 그런 걸까요?
혈압이 조절되지 않으면 심장에 있는 혈관이 손상이 오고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심장 근육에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가 않습니다. 또 고혈압으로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고 뻣뻣해지는데 이것이 좌심실 비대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고혈압으로 부정맥도 생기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심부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고혈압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심장 질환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고혈압은 혈관, 뇌, 심장, 신장, 눈으로 합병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 중 가장 중요한 합병증은 심장에서 발생하는 혈관 문제로 고혈압이 지속되면 혈관이 좁아지게 되고 이로 인해 심근경색이나 치매 발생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또 심장에 부정맥이 생기고 신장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눈에 망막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고 시력 이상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고혈압과 심장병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진내과의 최홍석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